달러를 사고 오르기를 기다렸다가 팔아서 환차익으로 수익을 내는 것이 달러 투자가 아닙니다. 달러로 미국 주식이나 배당 ETF를 사는 것이 진짜 달러 투자입니다. 달러 투자에 관심이 생겼지만 막상 하려고 하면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또 어디서 환전하고 뭘 사야 할지 막막해서 망설이거나 포기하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방법만 알면 달러 투자만큼 쉽고 수익률 좋은 재테크도 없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복잡한 설명 없이 초보자도 당장 따라할 수 있는 달러 투자 방법과 매달 자동으로 수익을 쌓는 구조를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 달러 투자는 달러를 미국 자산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주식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하지만 환율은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미국 주식 지수를 보면 S&P 500, 나스닥 모두 시간이 지날수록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량 기업이나 ETF에 투자하면 시간은 우리 편이 되어줍니다. 하지만 환율은 정책, 금리, 글로벌 상황 등 지정학 리스크에 따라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는 비추세 자산입니다. 예를 들어 10년 전 1달러가 1100원이었는데 지금도 1100원에서 1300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환율은 무조건 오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환차익을 기대하고 달러를 사놓은 것은 시간이 내 편이 되지 않는 투자입니다. 그래서 진짜 달러 투자는 환율이 오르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달러로 수익을 창출하는 자산에 투자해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시장의 대표 지수인 S&P 500은 어떨까요? 그래프만 봐도 답이 나옵니다. 시간이 지나며 꾸준히 상승해왔고 장기 투자 시 주식은 보유만 해도 자산 가치가 증가하는 우상향 구조입니다. 이 차이야말로 달러 투자를 단순 환차익이 아닌 자산 기반 전략으로 전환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산에 투자해야 안전하고 투자 가치가 높을까요? 저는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과 같이 미국 우량 기업 주식이나 정기적으로 배당이 나오는 슈드나 제피를 좋아합니다. 이 자산들은 달러 기준으로 성장하거나 배당을 주기 때문에 달러가 오르든 내리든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게다가 이 수익은 환차익이 아니라 배당금 플러스 자산가치 상승으로 나옵니다. 즉, 가격이 오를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구조가 아니라 보유만 해도 달러로 월급처럼 수익이 쌓이는 구조입니다. 매달 혹은 분기마다 달러로 배당이 들어오고 자산 가격도 천천히 오르면서 환율이 오르면 보너스처럼 환차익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자산가치 상승과 배당 수익, 환차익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달러 투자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목돈이 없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 저는 카카오페이를 통해 소액으로 매일 주식을 꾸준히 사모으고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위에 카드를 클릭하셔서 참고하시면 쉽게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소액이 아니라 큰 돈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증권사의 환율 우대를 비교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모든 투자는 자신의 상황에 맞게 꾸준히 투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환율은 예측이 불가능하므로 환율 타이밍 맞추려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목표 수익률이 아닌 현금 흐름 중심으로 접근하고 단기 차익보다 복리 구조에 집중해야 합니다. 달러는 단순히 사고 팔고 끝내는 투자의 대상이 아닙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활용하면 매달 달러가 들어오는 자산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재테크 관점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